챙기시고.
놀랄만한 소식이 하나 있어요, 그죠?
뭐요?
<laughs> 왜 놀래요?
뭐요?
<laughs> 왜 놀래? 말 안 할게요.
네. 수영하세요. 필라테스 하시고. 아침에 자고 일어났을 때가 척추에 물이 수액이 가장 많이 찰 때거든요. 그 수액 찼을 때 많이 운동해 주시고 그렇게 노후를 <laughs> 준비하시고요. 저희 아버님처럼 아주 좋은 농산물 드시면서 꼭 씻어서 드세요. 유기농이 아닐 수도 있어요. 아무리 아버지라도.
그래서 그런가? 농약 때문에
더 이상. 네, 하여튼 자, 하여튼 열심히 준비할 테니까 또 내년에 또 멋진 좋은 이야기들 많이 꾸려주시고 여러분 하시는 일에 모든 축복이 있으시길 바랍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올해 다들 마무리 잘 하시고요. 네. 딱 한 가지 하고 싶은 말은 정말 자신이 하고 싶은 일을 했으면 좋겠어요. 결과보다는 나는 이제 돌아가신 분, 하늘나라에 계신 분, 그분이 하신 말씀처럼 저는 그거를 어릴 때부터 가지고 있었거든요. 결론이 중요한 게 아니라 과정에 있어서 내 삶이 얼마나 행복한가가 중요하다라는 말이 저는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 내가 우리 자신들이 삶에서. 그러니까 근데 지치지 말고 포기하지 말고 항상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. 안녕. 그러면 내년에 봐요. 안녕.
감사합니다.
바이바이. 감사합니다.